이 경우는 기다리셔도 연락 오거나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상하입니다. 지금도 많은 고민이실 겁니다. 도대체 헤어진 상대를 잡아야 하나? 시간을 주는 게 맞는 걸까? 이러한 생각들이 머릿속에 괴롭히고 있을 겁니다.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다 잊는 건 아닐지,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은 전혀 없어 보이는데 나만 기다리고 있는 건 아닐지, 다른 사람이 생겨서 그런 건 아닐지, 이러한 생각들로 더욱더 나를 조여올 겁니다. 특히 주변 지인들이 마음이 사라지기 전에 잡아봐. 지금 아니면 안 돼. 연락 기다리고 있을 수 있잖아. 내가 살짝 떠봤는데 지금은 다가가면 안 되겠더라. 얘는 시간을 줘야 한다더라. 다퉈도 늘 시간을 줘야 풀리고 그러니 기다려봐 라고 말한다면 더욱더 고민될 겁니다. 대체 어떻게 해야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많은 케이스와 심리학적 분석에 따른 기준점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만 정확히 숙지하세요. 첫 번째로 독립심과 스트레스 유무를 판단하세요. 특히 상대가 독립심이 있거나 스트레스를 급격하게 받은 상황이라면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경우라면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거나 최소한 텀이나 1, 2주 이상의 기간을 두고 접근하는 게 유리합니다. 독립심이 강한 사람들은 자기만의 개인 영역을 중요시합니다. 이러한 것이 침범해왔을 때 신체에서 경고 신호를 보내게 되며 무의식적인 방어가 형성됩니다. 스트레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급격하게 쌓이게 되면 이걸 강하게 표출하면서 해소시키는 사람도 있으나 혼자서 휴식하면서 풀어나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러한 몸의 보호기제가 발동된 상황에서는 접근을 해봤자 좋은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상황을 존중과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잡거나 휴식을 준 뒤 다가가는 게 유리합니다. 이러한 강도가 세지 않다면 금방 잡힐 수 있지만 강도가 세거나 우리 가치가 상실한 경우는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강제적으로 들어가다가 차단당한 경우 수없이 많죠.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나의 가치가 높았고 매달림이 심한지 체크하세요. 나의 가치가 높다라는 건 상대가 열정적으로 임했거나 감정 표출이 잦았거나 나에게 많은 노력을 했을 때입니다. 사람마다 매달림에 따른 기준은 다릅니다. 심하다는 기준은 상대가 극도로 싫어하거나 혐오적 반응을 나타낼 때입니다. 내가 전반적인 관계 주도권을 잡았거나 늘 고자세를 유지했더라면 몇 번의 매달림은 괜찮습니다. 매달림도 시간과 텀을 이용하면 도움이 될 때도 있는 편이지만 단 하나 확실한 건 상대의 반응이 격하게 거부감이 일어날 때는요, 잡지 않는 게 유리합니다. 자꾸 우리 입장에서는 한 번만 더 잡으면 넘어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도 이성을 차리는 게 중요하죠. 세 번째로 큰 잘못인지 판단하세요. 연인 간 큰 신뢰를 훼손시키는 행동이었는지를 판단해봐야 합니다. 큰 거짓말이라든지 다른 이성과 부적절 행위라든지 모욕과 폭력적 행위라든지 상대는 노력하는데 내가 너무 무심하다든지 필요 이상으로 화를 낸다든지 꾸준한 잘못된 습관이라든지 상대가 우리의 모습을 보고 크게 상처를 받거나 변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 관념이 강해져 있는 경우가 많고 이러한 경우라고 하면 먼저 연락을 시도해서 풀어주는 게 유리합니다. 단 한 번에 풀린다면 좋겠지만 몇 차례 시도를 하면 진정성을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시간도 필요하겠고요. 네 번째로 내 멘탈을 체크하세요. 이러한 것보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 멘탈입니다. 무언가 연락으로 인해서 우리 심리적 타격이 더 커진다면 하지 않고 시간을 두는 게 더 낫습니다. 불안정함이 더해져서 감정을 앞세운 매달림 또는 강한 비난으로 상대에게 표출되어 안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은 오히려 더 멀어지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멘탈을 제대로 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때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은 이러한 재회 시도로 행복을 더 키워나가는 방향이 되셔야 하는데 내가 더 힘들고 타격받는다면 불행한 방향이 되어 올바른 방향이 아니기 때문이죠. 특히 이런 경우라면 조금만 기다려도 연락 옵니다. 보통 단순히 반복과 다툼이 많았던 연인이거나 순간적 감정에 휩쓸렸거나 상대가 항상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많이 좋아했더라면 이 경우는 기다리셔도 연락 오거나 다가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통 시간을 두지 않고 풀어나가는 경우보단 시간을 두고 접근해서 풀어나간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추후 관계 유지면에도 재이별되지 않고 유리한 부분이고요. 시간을 둔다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조급하게 들어가서 망치거나 악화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실내 국내 성인 대상 설문조사에 따라서도 연인이 권태기를 맞이하면 50% 이상의 연인들은 일정 기간 이상의 기간을 가지고 해결해 나간다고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간들로 나의 태도나 행동을 점검해보면서 성장하는 시기가 되어야 할 것이고요. 나의 가치를 더욱더 높여 상대를 더 후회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더 좋은 방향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나의 행복의 기준에 상대가 부합하고 행복을 더 키워주는 사람인지 판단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끝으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상 이별과 재회의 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